형, 이거 해봐도 돼?
아, 그래, 우리 동생? 그래, 한번 해봐도 돼. 자, 우선 여기 Q키가 공격이야. 자, 그러면 서진아 이제 네가 한번 해볼래?
고마워, 우진이 형. 음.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금방금방 배우네.
무슨 소리지? 형, 뭐해? 이거 나도 해봐도 돼?
네가 되겠냐? 네가 게임의 겜자는 알고 어, 메이플의 맷자는 아니야?
엄마! 메이플.
그렇습니다. 이건 뭐하냐?
아니.